김용빈 역경을 넘어 빛나는 무대 위로. 프롤로그. 한때 무대에서 사라졌던 한 남자가 다시 스포트라이트를 받기까지의 여정을 따라갑니다. 미스터트롯3의 진, 김용빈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일부 꿈을 향한 첫걸음. 김용빈은 12살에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며 일찍이 음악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어린 나이에 겪은 음악계의 현실은 그에게 큰 시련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노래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습니다. 2부 7년의 침묵과 그 이면. 성공을 향한 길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김용빈은 공황장애로 인해 무대를 떠나야 했고 그로 인해 7년간의 공백기를 가졌습니다. 이 시기는 그에게 깊은 고통과 외로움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3부 미스터트롯3로 복귀. 오랜 침묵을 깨고 김용빈은 미스터트롯3에 도전합니다. 공황장애로 인해 경연에 대한 두려움이 컸지만 그는 용기를 내어 무대에 섰습니다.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이는 그의 음악적 진정성이 빛을 발한 순간이었습니다. 4부 우승의 순간과 그 이후 치열한 경쟁 끝에 김용빈은 미스터트롯3의 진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그동안의 고통과 노력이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우승 후 그는 미스터트롯3는 내게 치유, 더는 외롭지 않아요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에필로그 새로운 시작. 우승 이후 김용빈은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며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으며 그는 앞으로도 무대 위에서 빛날 것을 다짐합니다.